하티랑 폼폼폼.
어, 하티다! 다 같이 인사해볼까? 안녕, 하티!
어? 안녕. 어...
하티는 오늘도 보물을 찾고 있어.
음... 어? 어? 여기가 어디지? 보물은 분명히 어딘가 있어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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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하티는 냄새로 보물을 쉽게 찾을 수 있어.
보물 냄새가 나. 여기다. 보물 발견!
에게, 지저분한 막대 사탕이잖아.
<laughs> 한나, 준! <laughs> 얘들아, 보물을 찾았어!
어?
<laughs>
와, 사탕, 사탕.
안 돼, 지지야, 지지.
어?
어.
아, 이건 보물이야.
사탕, 사탕, 내 거야.
안 돼, 이거 지지야.
어?
먹으면 안 돼.
아, 내 보물.